당황스럽더라고요. 옥상으로 따라.
궁금하시죠? 서터뷰! 자, 서산에, 서산에 의한 서산을 위한 인터뷰 서터뷰! 자, 오늘 수많은 서산의 시민분들 중에 대표해서 한 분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어떤 일 하시는 분인지 아무것도 몰라요.
네.
여기 있는데 진짜 대본을 방금 받아서 모른 채로 시작하라고 하더라고요. 성함은 제가 좀 들을 수 있을까요?
저 윤대식입니다.
명색이 좀 사람 만나는 직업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느낌이 있습니다. 제가 보통 잘 맞춰요. 너무 한 번에 맞춘다고 놀라지는 마시고. 예.
아, 네.
스타트업 하시죠?
저요?
아니, 아니 가방도 약간 스타트업 가방이에요.
네.
약간 요런 거에 니트 깔끔하게, 신발 포스에 머리도 단정하게, 그 여자친구분이나 사모님이 약간 만져주신 느낌.
조금 비슷한 건 있는데요. 전혀 다릅니다.
뭐예요? 조금 비슷한데 전혀 다른다.
<laughs> 예.
아니라는 거예요? 아니에요?
예. 비슷한 거는요, 머리 좀 만져준 거.
힌트 같은 거 뭐 갖고 오신다고.
가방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항상 애용하는 가방이고요. 가방 보시면 바로 알 거라고 들어가지고.
어, 이거 이거 파세요? 뭘?
그럼 다음 힌트를 좀 보여드릴까요?
예, 다음 힌트.
수건.
이야, 온천이 있나 이 근처에? 아, 뭐지? 제가 보통 잘 맞춰요. 너무 한 번에 맞춘다고 놀라지는 마시고. 더 없어요 힌트?
제가 공부하고 있는 것에 대한 자격증입니다.
뭐예요 이게? 어, 번역본으로 주세요.
아, 네. 요 정도면 보통 거의 다 맞추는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어, 대식님 하나만 더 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큰 걸로 주세요. 자꾸 수건 이런 거 내밀지 마시고.
요 정도면은,
아, 뭐야, 프로틴?
네, 이 정도면은.
아! 네! 트레이너시구나.
아, 예, 맞습니다.
아! 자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서산에서 피트니스 센터를 육 년째 운영하고 있는 트레이너 윤대식입니다.
야, 그래, 몸이 너무 좋았어. 다음 힌트 뭐였어요? 아령 갖고 오셨나?
보여드릴게요.
아령?
아, 예, 맞아요. <laughs>
<laughs> 어우, 나 아령 봤으면 자존심 너무 상할 뻔했어. 서터뷰. 그 헬스트레이너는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?
운동을 어떻게 시작했는지부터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어렸을 때 부모님께서 검도관을 운영하셨고요. 운동을 하기 싫었는데 과자 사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일곱 살,
아, 검도를 얼마나 하신 거예요? 꽤 오래 하셨겠네요?
지금까지 하면은 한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요.
오, 그러면 검도관을 운영하시는 게 낫지 않아요?
제가 생각보다 검도를 잘 못하더라고요. 네.
저도 생각보다 사람을 잘 못 맞추네요.
<laughs> 네.
방금 알았어요. 서터뷰! 봄철이 됐잖아요. 겨울 내내 운동 안 하시던 분들도 이제 조금씩 생각해요. 왜? 여름에 드러나니까. 운동을 과하지 않게 효과적으로 집에서 유튜브를 보면서 할 수 있는 운동.
그 이 분 제자리 걷기라는 운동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.
이 분 제자리 걷기.
제자리 걷기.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무릎을 이제 구십 도까지 들어보시고 다시 내리시고 반대쪽 무릎을 구십 도까지 들고 내리고, 요거를 이제 반복하시면 됩니다. 이 분 동안 최대한 빠르게, 별거 아니니까 매일매일 좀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진짜 별거 아닌데 이게 운동이 돼요?
한번 해보시면요,
오케이. 이게, 이게 뭐가 힘들어? 이 분 재봐요.
조금 더 빨리 하셔야 됩니다.
이렇게요?
예. <laughs>
어우.
보통 이제 초등학생들 시키면 이런 식으로 초반에 뛰다가 <laughs>
<laughs> 잠깐만.
미안해요. 미안해요. 몇 얼마나 됐어요? <coughs> 좋은 운동이네요, 여러분.
보통 이제 어르신들 대상으로 많이 하는데요. <laughs>
네.
성인들도 다 힘들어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성인들 대상으로도 체력 측정용으로, 운동용으로 많이 지도하는 편입니다.
예, 예, 그쵸? 와, 이거 되게 힘들어. <laughs> 진짜, 진짜 힘들어, 이거. 서터뷰! 별명이 바른생활 사나이예요? 정갈해져야지. 이런 느낌이야.
그래서 바른생활 사나이라는 별명도 있었지만 핵노잼이라는 그 별명도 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아, 핵노잼.
어, 갑자기 이렇게 땀이 좀 나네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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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, 아, 너무 뭔가 이렇게 좀 갖춰져 있는 거, 옷도 항상 단추 끝에까지 다 잠글 것 같은 느낌이.
<laughs> 네.
혹시 뭐 집에 가서 막 죽도 들고 막 다 휘두르고 막 이러시는 거 아니죠?
아, 천장이 낮아가지고 사실은 되게 좀 사고뭉치였거든요.
<laughs> 음.
부모님께서 그래서 검도관에 데리고 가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.
그럼 검도관에 오은영 선생님이 다 계신 거네.
그쵸! 죽도라는 선생님이 계시거든요.
이렇게 낮게 해주시는구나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예.
서터뷰! 별명만 바른생활 사나이가 아니라 좋은 활동들을 많이 하신다고 하는데 이건 뭐 어떤 거예요?
서산에 내려온 지 육 년 정도가 됐습니다. 강남에서 트레이너 생활을 하다가 서산에 가끔 내려올 때마다 보이는 것들이 있는데 더 나은 운동법들을 서산 사람들에게 소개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내려오게 됐거든요.
그러면 서산에 이제 와서 어떤 좋은 일들을 하신 거예요?
서산에 있는 운동부들 무료로 운동 지도를 해드리기도 하고요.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
네.
등록금이라든지 운동을 통해서 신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더 강화할 수 있는 학생들을 좀 많이 후원을 했고요.
후원도 하셨어요?
아, 네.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는 어르신들께서 그때 당시에 마스크랑 손소독제 이런 걸 구하지 못해가지고 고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난리였죠.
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그런 위생용품 기부를 한 적이 있고요.
오, 기부!
서산시청에 그런 거를 좀 요청하면서 금액을 기부했습니다.
혹시 얼마인지 저한테만 살짝. 오, 진짜요?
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.
아니야, 많이 했네. 궁금하시죠? 서터뷰! 피지컬 백이라고 보셨어요?
아, 예, 봤습니다.
어떠셨어요? 좀 약간 내 근육도 좀 움찔움찔했나요?
예전이었다면은 야, 나를 부르지 않다니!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 같은데 <laughs>
<laughs> 어, 이분, 이분 약간 특이하네. <laughs> 아니, 가끔씩 나오네.
지금은
어? 핵노잼은 아닌데?
네, 그 요즘 그냥 노잼 정도로.
예. 노잼으로 내려갔어.
네, <laughs> 단순히 막 버스를 기다리다가도 잠깐만 버스가 빠른지 내가 빠른지 한번 볼까 하고 막 뛰어가기도 하고 <laughs> 그 아마 운동선수들은 주로 더 많이 그럴 거예요.
예. 아니, 뭐야 이게.
막 지하철에서 일부러 한 발 들고서 균형 잡나 못 잡나 보고 막 이런 것들.
지하철에서 안에서? <laughs> 이거 소름 돋았어요. 아니, 그런 사람들이 계세요? 버스 있으면 네가 빠른지 내가 빠른지 보자 이러고 달려가는 거예요?
네, 뭐 또 서로 의견 충돌이 있을 때 야, 너 체육관 따라와 해가지고 이제 <laughs> 피지컬 백만 운동으로 딱 해갖고 운동 잘하는 사람 말이 맞는 걸로.
예. 이거 뭐야? 야, 어, 내가 내가 너 이긴 거야? 뭐 이거예요?
그렇죠. <laughs> 제 친구가 처음 제시했을 때 심하게 다툼이 있었거든요.
막 싸우다, 야, 너 따로, 너 벤치로 붙어. 오, 야, 이기는 거예요?
그때 이제 당황스럽더라고요. 차라리 주먹 다짐을 하면 주먹 다짐을 하지 운동으로 붙자고 하니까 뭐 만화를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? 뭐 이렇게.
죄송한데 청소년 드라마에도 나온 거 지금 그대로 쓰시는 거 아니에요? 이거 뭐 반올림 이런 거에 나온 거 아니에요 지금?
너무 유치하다. 근데 방법이 좋더라고요.
아, 좋아요.
예.
짱들끼리 싸움도 있잖아요. 짱들끼리 싸움을 이런 식으로 좀, 너, 너 짱, 야, 아령 갖고 와.
훨씬 더 건전하고 서로 다치지 않으면서.
운에 기대지 않고 서열 정리를 할 수 있는, 네.
아, 운에 기대지. 아, 서열 정리를 할 수 있는. 아, 깔끔하죠. 숫자 정확히 세면 되니까.
또 건강해지니까요.
아, 건강해지니까. 어, 이겨도 뿌듯해. 상처도 안 나니까.
네. 개인적으로 학교에서요, 헬스를 가르쳐야 된다고 봅니다.
서터뷰! 아니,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신 게 이제 앞으로는 운동도 맞춤형으로 하고 특히나 학교에서 이런 주먹 다짐 하지 말고 운동으로 붙는, 약간 말도 안 되지만 뭔가 좋은 말죽거리잔혹사 보셨죠?
네네. 아, 네, 맞습니다.
예, 옥상으로 따라 새끼야 하고 푸시업 하는 거죠.
<laughs> 아, 네.
<laughs> 여섯 명 모아놓고 내가 이겼지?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.
그래야죠.
옥상으로 따라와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?
못할 것 같아요.
아니, 왜 못할 것 같아? 한 번만 보여주세요. 우리가 삐처리 할게.
어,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.
뭐 대단한 거라고? 아나운서도 했는데. 서터뷰! 서산에 또 맛있는 게 많습니다.
아, 정말 많죠.
특별히 추천해주고 싶은 음식이 있다면?
서산에 이제 게장집들이 정말 정말 맛있거든요.
대표적인데 제일 자주 가는 개인적으로.
외지에서 손님이 오면요, 간장게장뿐만이 아니라 많은 해산물 갖고서 이제 장을 담그는 그 해설이라는 곳을 자주 가는 편입니다.
예. 예. 해설리? 여기 가서 이제 게장 먹으면 돼요?
모듬장을 먹기를 추천드립니다.
아, 모듬장. 근데 트레이너분들이 약간 염도가 좀 센 것들을 좀 꺼려하지 않으시나요?
아, 예, 그렇죠. 그래서 밸런스를 맞추려고 밥을 세 공기씩 먹습니다.
합리적인데? 밥을 세 공기 먹으면 안 짜지. 약간 다소 싱거울 수 있겠네요.
그럴 때는 또 이제 추가 주문으로.
서터뷰! 자, 끝으로 나에게 서산이란?
저에게 서산이란 제 삶 그 자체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끝으로 나에게 옥상으로 따라와 란?
거의 다 끝났나요? 옥상으로 따라.